안녕하세요. 저는 삼십 대 코인하는 유부녀입니다. 제가 어느 날 뉴스에서 이런 말을 들었어요. 비트코인이 또 올랐다고? 사상 최대치라고. 그 순간 제 머릿속에 스친 생각은 아, 우리 저축만으로는 인생이 절대 바뀌지 않는다. 노후도 부부의 미래도 지켜지지 않는다고요. 그래서 제가 슬쩍 남편한테 말해봤어요. 우리 코인 해보는 게 어떻겠냐고. 바로 전쟁이 시작됐습니다. 저희 남편은 안정성 있는 걸 좋아하는데요. 그거 위험해 라면서 거절했죠. 하지만 저는 솔직히 남들보다 뒤처지는 게 더 무서워요. 저는 안 하면 뒤처진다는 말을 믿거든요. 그렇게 코인 세계에 뛰어들었고 처음엔 제대로 배우지도 않고 이 유튜버 보고 저 유튜버 보고 그냥 어디까지 가나 보자라는 마음으로 투자를 했습니다. 근데 초심자의 행운인지 상승장에 취해서 들떠있던 그 순간 곧바로 제 계좌가 갑자기 아파졌습니다. 전 재산이 눈앞에서 사라져가는 순간이었죠. 그때 제 머릿속에 스친 질문은 단 하나였습니다. 어디서부터 뭐가 잘못된 걸까? 여러분, 솔직히 지금 코인 유튜브 믿을만 하신가요? 그냥 따라와라. 이번엔 안 사면 평생 기회 없다는 말들, 리딩방, 광고성 정보, 근거 없는 차트에서 정보는 넘쳐나는데 정작 믿을 곳은 없습니다. 저도 똑같이 그 불신 속에서 헤맸는데요. 결국 문제는 정보가 아니었죠. 지금 많은 채널들이 분석력, 차트, 숫자만 던집니다. 근데 차트만 본다고 시장을 다 맞출 수 있을까요? 가격은 결국 탐욕과 공포라는 감정의 파동에서 움직입니다. 저 역시 남을 따라가다 탐욕에 휘둘렸고 공포에 손절하면서 손실을 키웠죠. 그래서 이제는 다르게 접근합니다. 숫자 뒤에 숨어있는 투자자의 심리를 읽는 거죠. 예를 들어 거래량이 급증하면 고점이라도 안 사면 뒤처진다라는 탐욕, 대량 매도가 터지면 더 떨어지기 전에 팔아야 한다는 공포. 저는 단순히 선을 긋는 게 아니라 그 선을 만든 사람들의 심리를 같이 설명해드리겠습니다. 저는 가정의 자산을 지켜야 하는 입장입니다. 단지 위험하게 단타로 치고 빠지는 scalping보다 자산을 잘 지켜나가는 투자를 중시하는 거죠. 대신 노후 자금처럼 실제로 지켜야 할 돈이 걸려있다는 마음으로 더 신중하고 꾸준하게 시장을 볼 거예요. 이게 제가 가진 투자 철학이고 확실히 차별화된 시각입니다. 코인 솔직히 위험한 거 맞아요. 하지만 위험을 제대로 알면 전략이 보이죠. 어렵고 복잡한 용어 대신 코린이들은 물론이고 저희 아빠 세대에서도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쉽게 풀어드릴게요. 시장 사이클, 투자 심리, 글로벌 뉴스와 제도권 흐름까지 종합해서 단순한 매수 매도가 아닌 왜 이 자리인가를 근거로 말씀드릴 겁니다. 여러분, 저는 실패도 했고 남편과 싸우면서 다시 공부하며 일어선 케이스입니다. 그 과정에서 깨달은 건 아주 단순한데요. 혼자 불안해하면서 투자하면 반드시 망한다. 그래서 이 채널은 여러분이 혼자 고민하지 않도록 제가 옆에서 같이 길을 찾아가는 공간이 될 겁니다. 혼자가 아니라 함께 성장하면 더 현명해질 수 있어요. 앞으로 차트와 심리 두 가지 관점에서 시장을 쉽게 풀어드릴 건데요. 저와 함께 걸어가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. 저도 그 기대에 더 큰 책임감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